안녕하세요.
우리 김재민 멘토님께서 이제 수강생 박진우 학생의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우리 진우 학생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 또 우리 올댓뷰티 아카데미 광주 지점의 얼굴로서 그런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항상 어, 메이크업과 헤어 그리고 어, 모든 이런 미용 관련되어 있는 자격증을 따려고 이런 욕심이 굉장히 많은 이런 수강생입니다.
진우 학생이 우리 담당 멘토님이신 재민 멘토님 본인 소개 한번 대신 해주세요.
일단 제가 여기 다니게 된 이유도 재민 선생님이 말씀 잘 해주시고 저희 진로를 딱딱딱 말씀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잘 챙겨주셔가지고 저에게는 지금 다니고 있을 때 가장 친하고 가장 편하신 분 중에 한 명이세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은 진우 학생은 현재 올댓뷰티에서 무슨 과목을 시-, 지금 수강하고 있어요?
지금 수강하고 있는 건 메이크업이고, 메이크업이 끝나면은 헤어 국가랑 네일이랑 피부랑 차근차근 다 따내려고요.
하나 좀 요청을 할게요. 올댓뷰티 요 네 글자로 사행시를 한번 해볼게요.
대시 있어요?
올댓뷰티.
와.
얼마나 센스 있는지 우리 멘토님이 같이 도와줘도 돼요. 하나씩 해볼까요? 진우 학생 먼저. 올,
올댓뷰티 아카데미는
That's no no.
<laughs>
댓,
That's no no.
뷰,
뷰티풀.
티.
Teacher?
이거는 잘못하면 편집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진우 학생 여자친구가 학원을 추천해줬다고 지금 알고 있어요.
네. 일단 다른 학원보다 되게 체계가 잘 잡혀져 있고, 일단 학생들 한 명 한 명한테 멘토쌤이라는 게 붙으면서 저희 일정도 관리해 주시고 가르쳐주신 선생님들도 되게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쉽게 설명해 주셔서 그래서 다른 학원에 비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는 점이 있어서 여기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진우 학생에게 미용이란 어떤 거예요?
저에게 미용이란 일단 처음에 제가 미용을 하게 된 이유도 일단 남을 꾸며주고 그 자기가 예쁜 모습을 딱 받잖아요. 저한테 메이크업을 받으면 이제 그 모습이 그 모습으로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조금 더 자신감을 얻고 모습이 되게 보기 좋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게 되었어요.
그럼 우리 진우 학생이 미용을 시작하고 현재 본인의 이제 꿈 또는 롤모델로 생각하는 인물이 있어요?
저는 일단 대학교 진학을 한 다음에 뭐 이제 석사랑 박사 과정을 해서 이제 교수 쪽으로 가볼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플랜도 짜고 있고요.
그리고 멘토쌤이랑 진로 상담도 충분히 이제 해보려고요.
십 년 뒤에 진우 학생의 모습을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 장면을 묘사해 주세요.
이거 저는 일단 딱 강의실에 딱 들어갑니다. 교수인 신분으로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학생들이 저에게 질문을 하는 모습으로 일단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질문 잘 해주고 마지막에 졸업할 때 학생들이 아, 박진우 교수님은 진짜 내 인생에 큰 도움을 주신 분이라는 것을 딱 알고 졸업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문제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문제를 맞추셨을 때 저희가 이제 상품을 준비했으니까요. 이건 미용인으로서 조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미용실은 천구백삼십삼 년 화신백화점에 있는 화신미용부, 요 화신백화점에 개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파마를 했다는 기록이 정확하게는 없지만 이 자료를 찾아보면은 화신미용부에서 고객들에게 파마를 시술했다라고 알 수가 있어요. 요 사진을 한번 봐주세요. 당시 샴푸의 요금은 일 원 오십 전에서 이 원 정도였어요. 그럼 파마 가격은 얼마였을까요? 힌트를 드리면 당시의 금반지 가격은 오 원에서 십 원 정도였습니다.
네, 봤을 때 거의 아무리 이거 머리 다 빼고 한 시간 동안 했거든요.
어, 너가 한번 말해.
저 오 원이에요.
정답은 오 원? 정답 오 원? 정답입니다. 당시 금반지 값과 똑같은 가격이었다고 해요. 펌 자체가.
개인적으로
저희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진우 학생 마지막으로 올댓뷰티 또는, 어, 이거 시청해주실 시청자분들한테 해줄 말씀이 있으면 부탁드릴게요.
일단 다른 학원에 비해 일단 되게 체계적인 부분, 저도 이 부분에 되게 크게 이 학원 다니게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 한 명 한 명한테 멘토쌤이 붙는다는 거, 그리고 그 멘토쌤이 저에게 정말 학원으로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점에서 되게 학원 적응한 것이 쉬웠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